안녕하세요. 다육이 포크아트입니다. 아, 지금은 오전 시간 아침이거든요. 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이거는 무슨 다육인지, 어, 제가 많이 소개시켜 드려서 아시겠죠? 이렇게 제가 지금 옆모습을 찍어 드리고 있습니다. 아유, 아침에 보니까 더 매력적인, 어, 다육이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린 것은요, 제십 회 재능기부 이벤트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벌써 십 회가 됐네요. 그래서 요번에, 어, 열릴 날짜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충맹, 충맹을 지금 이렇게 돌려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되어 있는 수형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이런 수형이 너무 이뻐가지고 충맹처럼 된 수형을 보면 즉시 즉시, 어, 구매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게 일 호였고 그 다음에 이 호가 아, 여기 있습니다. 살구 미니 이 호였습니다. 아유, 너무 예쁘죠? 이렇게 수형이 이쁜 다육이 영상 보시면서 제구 회 이벤트, 제십 회, 제십 회 재능기부 이벤트 날짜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요번에는요, 팔월, 어, 이십구일 날 제가 영상을 띄울 겁니다. 팔월 이십구일 날 재능기부 이벤트 영상을 띄우는데요. 이 아래로 참가 여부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가 여부를 적어주실 때는요, 꼭 참가, 그 다음에 제가 재능 기부로 드리는 선물은, 어, 토분 내지는 그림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포크아트가 그려진 토분, 중품, 사이즈, 어, 정도 되는 토분 두 개와 그림은 유화 캠퍼스에 그린 그림 한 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세 분한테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많은 분들의 참가를 부탁드립니다. 어, 팔월 이십구일 날 이 영상 아래로 참가 써주시고, 어, 그 다음에 토분이면 토분, 그림이면 그림이라고 꼭 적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 추첨은 언제 하냐면은요, 추첨 영상을 올리잖아요. 제가 항상 추첨 영상은 일요일날 올렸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어, 추첨 영상은 일요일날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일요일날. 그러면은 구월 달이 돼요. 구월 일일 날이, 어, 일요일이네요. 그래서 구월 일일 날 추첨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마감이 있잖아요. 마감은 제가, 어, 좀 짧게 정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그 안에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은 신청을 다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 날 참가 신청을 받아서 팔월 이, 어, 삼십일, 이십구일 날 신청을 받아서 팔월 삼십 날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금요일 날 밤 열 시까지 적어서 참가 여부를 해주시면 제가 일요일 날 구월 일일 날 추첨 세 분을 하겠습니다. 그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택배는요, 아유, 조금, 어, 추첨 영상이 일요일 날 올라가면 이메일을 제가, 어, 추첨 영상에 띄울 겁니다. 이메일에 주소, 전화번호, 성명을 적어주시고요. 만약에 이메일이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밑에다가, 어, 주소, 전화번호, 성함 적어주시면 제가, 어, 선물은 한 일요일날 이 추첨 영상이 올라가니까 화요일날 월요일까지 그 영상, 어, 적어주시면은요, 전화번호, 주소, 성명을 영상 아래 적어주시면은 제가 이일날 화요일 팔월 이일날 붙여드리겠습니다. 아유, 어떻게 보면 추석 선물이 되겠네요. 여러분한테 아주 작은 소소한 선물이지만 저의 재능을 담아서 보내는 거니까, 아, 너무 작다 생각하시지 마시고, 어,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어, 이 재능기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어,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도 또 재능기부 이벤트가 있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재능기부 제십 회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 자막으로 상세한 걸 남길 테니까 거기에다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리는 것은요, 아유, 요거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부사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이렇게 나무꼬지로 해서, 어, 지금 목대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 부사도 제가 좋아하는 그런 수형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저는 이런 수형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이렇게 따지고 보면 여기에서도 목대 하나에 큰 자구 두 개가, 어, 열린 거나 마찬가지죠. 봉오리가. 그러니까 요런 것도 좋습니다. 근데 요렇게 작은 자구가 열리는 게 저는 더 좋습니다. 이거는, 어, 자구가 이 얼굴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자구가 많이 컸습니다. 한 목대에서 두 자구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자구를 좋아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어, 수형의, 어, 다육이를 보여드리면서 이벤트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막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